네, 샬롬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이렇게 아침 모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당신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알게 하시고, 말씀이 우리 삶을 변화시키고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에 생동력을 부여하는 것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coughs> 죄송해요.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전도서 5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전도서 5장 1절에서 7절 말씀 20분 동안 묵상하였으면 좋겠고요. 20분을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12월 6일 화요일 본문 전도서 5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저는 바로 나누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전도서 기자가 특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요구하는, 특별히 모든 인생에 귀한 것을 다 누려본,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헛됨을 깨달았던 전도서 기자가 이야기하고 제안하는 것은 하나님께 많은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악함을 깨닫게 하고, 우리가 악함을 깨닫게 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된다는 거잖아요. 즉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유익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제물을 많이 드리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바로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함부로 입을 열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뭐 기도하지 마라 이런 것이 아니라 특별히 이제 아무런 뜻도 없이 의미도 없이 그냥 기도하는 거 있잖아요. 중언부언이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또 랍비들의 그런 중언부언한 기도를 멀리하라고 하셨는데, 그것처럼 하나님 앞에 아무런 뜻도 마음도 열정도 없이 그저 그냥 중언부언하는 그런 기도를 하지 말 것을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길게 뭔가를 많이 말하고 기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오히려 진실된 마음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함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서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하나님께 서원했으면 서원의 것을 갚는 것에 있어서 더디하지 말고 즉각적으로 움직여라. 오히려 그런 서원을 안 갚을 바에는 서원을 하지 않는 게 더 낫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이 모든 예배에 있어서 말씀을 강조하고 기도함에 있어서 진심 어림을 강조하고 서원에 있어서 하나님과 약속이기에 빠르게 그들을 갚을 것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것이 뭐죠? 바로 우리의 중심입니다. 중심. 예배함에 있어서 제물을 많이 드리다거나 기도를 아무 의미도 없이 그냥 기도를 많이 하는 거나 아니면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 약속 갚지도 않을 건데 서원을 한다던가 이런 중심 없이 형식만 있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멀리할 것을 전도서 기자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히려 조금은 부족하고 형식적으로 조금은 부족해 보일지라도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서원했다면 그 서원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애쓰는 그런 진심 어린 태도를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전도서 기자가 어떤 사람이에요? 그냥 이야기하는 지혜자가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려봤어요. 앞에서 살펴봤잖아요. 부도 쌓아봤고 노력도 해서 열매도 맺어봤고 여러 가지 것들을 정말 다 해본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기를 다 해봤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중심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의 중심, 기도함에 전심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중심, 하나님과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고자 애쓰는 우리의 중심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전도서 기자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피프리가 여러분의 오늘 하루의 모든 삶에 있어서 우리의 중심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예배를 드리든지 친구들과 교제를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뭘 하든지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형식에 따라 뭐 내가 그리스도인이고 교회 다니니까 이렇게 살아야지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녹여내고자 애쓰는 진심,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런 우리의 중심이 바로 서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기쁨이 되는 삶, 하나님 보시기에 중심이 정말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려지는 그런 삶을 여러분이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때로는 형식에 치우친 나머지 우리의 중심을 놓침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피플이 오늘 하루의 삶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향한 중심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바로선 중심으로 우리의 오늘의 모든 행함과 모든 고백과 모든 삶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도 고생 많으셨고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샬롬.